과거 영국에서 I'm from Korea라고 말하면 돌아오는 반응은 딱 하나였다고 합니다. 사우스 오로스, 즉 북한이냐 남한이 묻는 것이었죠. 만이라고 하면 남한에 대해 물어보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북한에 대한 질문들을 했다고 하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뉴스에서는 항상 핵무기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고 현재 유일분단 국가이기 때문에 오히려 그쪽에 호기심이 갔었다는 것이죠. 그런데 지금은 영국의 분위기가 백팔십 도 달라졌다는데 현재 영국은 한국에게 반쯤 미쳐 있는 상태라고 합니다. 처음에는 팝이나 한국 드라마, 영화에서 시작되었던 관심이 점차 퍼져나가 아예 한국의 모든 것을 사랑하게끔 만들고 있다는데요. 이런 현상에 대해 영국의 매체는 영국 한류 K-에브리의 시대가 열리다 제목의 기사까지 내기 시작했습니다. 즉 한류가 영국의 모든 것을 점령하고 있다는 기사였는데 오늘은 이 기사의 내용과 함께 현재 영국 내에서 한류가 어떤 위치인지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과거 영국은 그야말로 콧대 높은 나라로 불렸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영국은 셰익스피어, 처칠, 비틀즈, 해리포터, 비비씨 등 그야말로 영국의 문화가 세계 대중문화로 여겨진 때도 있었으니까요. 그런데 이런 문화 강국 영국의 한국의 물결이 거세게 몰아치고 있는데요. 이런 현상을 두고 영국의 전문가들은 굉장히 흥미롭게 바라보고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한때 영국이 사랑했던 아시아 문화는 시아 삼 국의 비중을 물어보면 일본이 육십 퍼센트, 중국이 삼십 퍼센트, 한국이 십 퍼센트 정도였죠. 이처럼 한국은 영국인들의 관심 밖이었는데요. 그래서 한식당 추천을 받으려 해도 힘들었고 없을 게 없다는 런던엔 한인마트는 있지도 않아서 대부분 중국 슈퍼에서 한국 음식 재료를 샀어야 했습니다. 하지만 이젠 한국의 문화는 영국에서 대세일 뿐만 아니라 주류가 되었습니다. 이젠 어딜 가나 한식당을 찾아볼 수 있고 심지어 런던 시내에 다 일배송을 해주는 한인마트도 생겨났다고 합니다. 그런데 영국의 한류는 단순히 이 정도에 그치지 않는다고 하는데요. 이제는 아예 한국 문화의 힘을 입어 데뷔하려는 연예인도 나오고 있다고 합니다. 바로 영국의 라이징 스타 라일리인데요. 그는 귀여운 외모와 뛰어난 실력으로 틱톡에서 먼저 인기를 끌고 유명해져서 데뷔를 하게 된 케이스인데요. 라일리는 한국을 너무 좋아한다고 밝히면서 아예 뮤직비디오에 한글이 적힌 옷을 입고 등장하기도 했죠. 왜 한글이 적힌 티셔츠를 입었냐 질문에 그는 한국이 너무 좋다, 나는 한국 음식을 즐겨 먹고 한글이 좋아서 티셔츠를 입은 것이 다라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입은 티셔츠는 문제 소녀가 적혀 있었고 뒤늦게 이 뜻을 알게 된 라일리는 소녀의 니은 받침을 넣어 소년으로 고쳤습니다. 이렇게 현재 영국 엠지 세대들에게 가장 잘 먹히는 것은 한국인데 과거에는 한국을 좋아하는 것이 마이너한 취향 몰래 숨어서 들어야 하는 노래로 취급받았던 것과 달리 지금은 과감한 한국 사랑을 표현하고 오히려 힙한 것으로 취급받고 있는 것입니다.
한류가 이 정도로 퍼지자 영국 매체인 가디언이 한국 문화의 비결은 무엇일지 기사를 내기도 했는데요. 해당 기사 내용 짧게 소개해드리겠습니다. 팝과 뷰티까지 한국은 영국을 향해 수없이 펀치를 날리고 있습니다. 비티에스 군복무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한류의 질주를 멈출 수가 없습니다. 팝은 이제 정기적으로 미국과 영국 차트 일 위를 차지합니다. 한국 컨텐츠라는 어대 괴수는 죽을 기미를 보이지 않습니다. 한 디즈니 임원은 최근 할리우드 리포터와 인터뷰에서 모두가 한국 콘텐츠를 원한다고 말했습니다. 비비씨마저도 이에 적극적으로 동참하고 있죠. 비비씨 아이플레이어는 케팝 슈퍼스타가 되기 위해 필요한 것을 알려주는 청소년 드라마 강남 프로젝트를 시작했고, 비비씨 어린이 프로그램 책임자 사라 밀러는 한국은 창작 세계의 현대 중심지입니다 말하기도 했죠. 한국이라는 나라는 불과 수십 년 만에 큰 발전을 이루었습니다. 과거에는 북한과의 휴, 정관계 자동차 가전제품으로 유명했다면 지금은 음악, 티비, 화장품, 패션, 요리와 문화까지 그야말로 문화 강국으로서의 위상을 확고히 다지고 있습니다. 일부에서는 한국의 문화 발전을 두고 정부가 주도해서 이뤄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구십 년대 후반과 년대 초반에는 정부가 문화를 수출시는 데 주력했던 것이 맞습니다. 하지만 수많은 전문가들은 절대 한류가 정부가 계획해서 된 것이 아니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동안 한국 정부는 세금 감면 혜택과 문화 홍보를 지원해주는 정도였기 때문입니다. 오히려 한국의 문화는 정부가 지원하되 간섭은 하지 않을 때 가장 큰 성공을 이뤘습니다. 이런 걸 보면 한류의 글로벌 성공은 개인의 노력의 결과입니다. 냉소적으로 들릴 수도 있지만 한국 정부가 한 가장 좋은 일은 창작자들을 내버려두는 일입니다. 물론 정부의 공이 하나도 없었다는 뜻은 아닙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이제 팝은 전 세계가 즐기는 메이저한 장르가 되었습니다. 한류는 꺾일 기미가 보이지 않습니다. 이런 흐름을 타 한국어에 대한 관심까지 늘고 있습니다. 실제로 한국어의 수업 수요가 늘어 한국 정부는 세종학당에 속한 학교 수를 이백사십사 개, 이백칠십 개를 늘려야 했습니다. 이처럼 한류는 작은 물줄기에서 지금은 홍수처럼 변해가고 있습니다. 해당 기사는 여기까지였다. 영국 내에서 한류가 무서운 속도로 퍼지고 있다는 사실을 알 수 있었습니다. 마지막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한류로 인해 한국어에 대한 영국인들의 관심이 늘고 있다고 하는데요. 얼마 전 영국 옥스포드 대학교가 사투리까지 가르쳐주는 강좌까지 개설해 화제가 되었었죠. 이 강좌는 신청 열흘 만에 아명이 넘는 지원자를 모았다고 하는데요. 격주 토요일마다 두 시간씩 온라인 수업으로 진행되는 이 수업은 방언, 반말과 존댓말 등 한국어에 초점을 맞췄을 뿐만 아니라 후반부에는 해녀 여성 실학자 빙허가기 시도와 신윤복 세종대왕 정조 서태지 선덕여왕 등 주요 인물을 소개하는 등 한국에 대해 깊이 있게 가르쳐주는 강좌였습니다.
한류 아카데미를 기획 운영하는 옥스포드 대조지은 교수는 한국어를 중심에 두고 케이팝부터 드라마, 영화, 음식, 패션까지 한국 문화를 두루 소개할 계획이라며 한류의 언어에서는 유번역의 한계 봉준호 감독이 오스카 상시상식에서 언급한 일 인치 자막 장벽 등도 다룰 계획이라고 했는데요. 여기에 모인 이들 모 모두가 한국 드라마를 자막 없이 보고 싶어서 수강을 결정했거나 비티에스 통해 한국에 관심을 가진 사람들로 문화의 힘이 얼마나 강력한지 알 수 있었습니다. 이런 이유로 옥스포드 영어 사전에 일 년에만 무려 한 여섯 개의 한국어가 업데이트되었다는데요. 이게 얼마나 대단한 일인지 모르는 분들을 위해 추가 설명을 드리자면 천팔백팔십사 년부터 이천이십일 년까지 천삼백삼십칠 년 동안 옥스포드 영어 사전에 올라간 한국어가 수세 개였다는 것입니다. 그럼 이 옥스포드 사전에 실리는 게 뭐가 그렇게 대단한데라고 생각하실 분들도 계실 텐데요. 이 옥스포드 사전에서 받아들여진 단어들은 모든 영어권에서 표준어로 인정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등재가 되려면 굉장히 많은 사람들이 써야 하고 인기가 있어야 등재가 되는 것이죠. 현재 한국어만큼 전 세계에서 폭발적으로 주목을 끄는 언어가 없다 보니 한국어가 많이 등재된 것인데요. 이렇게 한류 열풍으로 옥스포드 사전에 한국어가 대거 등재되었다는 이야기를 듣자 중국학과 일본 학학자들은 엄청나게 부러워했다는 소식입니다. 그도 그럴 것이 중국어나 일본어는 옥스포드 사전에 등재될 만큼 사용 빈도수가 높은 단어가 최근에 없었기 때문이었죠. 그뿐만 아니라 이젠 한국 음식 재료에 대해 인지도가 매우 높아져 한국 소스나 재료를 활용하는 메뉴도 늘어났다고 하는데요. 특히 과거에는 한국 음식을 가져다가 자신들의 언어로 풀어 사용하는 경우가 많았지만 지금은 고추장이 그냥 고추장이 재료명을 그대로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제는 한국 사람이 영국에 가서 자신이 한국에서 왔다고 하면 한국 드라마 진짜 재미있잖아, 한국 음식 진짜 맛있잖아 라거나 나 한국 진짜가 보고 싶은데 라는 대답을 듣는다고 하는데요. 문화의 힘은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앞으로도 한국의 문화가 전 세계인들의 사랑을 받길 바라면서 오늘의 영상 마치겠습니다.